감사합니다. 아, 네, 만족스럽네요. 네. 네, 이 가을에 모두가 물씬 풍기는 Autumn Leaves라는 곡과 그리고 조금 더 짙은 감성의 백합, 그리고 또 새롭게 여러분께 들려드리게 될 Dark Eyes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 Dark Eyes라는 곡은 러시아 민요 그리고 이제 집시 로망스라는 곡으로도 유명을 한데요. 여기서 집시라는 것이 이제 예전에 서아시아와 유럽에 거주하고 있던 인도 아시아계의 분들, 그리고 유랑 민족을 일컫는 말이 집시였는데, 그분들의 이런 낭만스러운 생활과 그런 분들의 정서를 녹여서 만든 음악을 집시 로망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곡이 Black Eyes라고도 불렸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Dark Eyes로도 불리지만 뭔가 예전부터 꼭 불러보고 싶었던 곡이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BLACK 콘서트와 너무 찰떡인 그런 곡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곡의 내용으로는 검고 이글거리는 눈동자, 정말 나는 당신에게 사랑에 빠졌지만 너무나도 슬픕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그 사람을 사랑했을 때 뭔가 나는 무너지고 막 그런 사랑들 뭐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망가지고 내 자신이 없어진 걸 알지만서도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을 놓지 못하는 그런 처절한 사랑의 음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독 이 백합과 이 Dark Eyes를 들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에게 듣고 싶으셨던 좀 클래식적인 그런 곡들을 들려드렸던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반겨주시고 좋아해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좀 이 분위기를 이어서 클래식한 곡을 한 곡 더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들려드릴 곡은 제가 부티크 팬미팅 때도 불러서 개인적으로도 많이 좋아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곡인데요. 바로 가곡 연이라는 곡입니다. 네, 따뜻한, 앞전은 조금 더 강렬하고 그런 처절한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클래식 곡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